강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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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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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풀솜처럼 여려서 나는 홀씨처럼 가벼워서 네가 아니었으면 어디를 기웃거렸을까 몰라. 왜 그랬어, 자책에 빠져드는 네가 있어 해찰할 생각 보리 밟아주듯 뚜덕뚜덕 뚜덕뚜덕 가라앉히고 다질 수 있었어. 내가 감당할 그릇만큼 주신 무게 고마워요. 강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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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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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풀솜처럼 여려서 나는 홀씨처럼 가벼워서 때론 버거웠으나 끝내 희망이 되어준 내 안에 무게여, 내 안에 무게여. 감사합니다.